제2의 송도 만든다더니 입주 직전인데 공사판이라고? 일산 풍동에 조성 중인 더샵 브랜드 타운이 입주를 앞두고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포스코건설이 시공한 더샵 일산 엘로이는 약 2,000 가구 입주가 예정돼 있죠. 하지만 현장은 흙먼지 날리고 주요 인프라는 아직도 미완성입니다. 분양 당시 홍보 영상엔 맑은 물이 흐르는 풍동천, 벚꽃 가득한 산책로, 백마학원가와 연결되는 육교까지 강조됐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풍동천은 아직도 땅을 파는 중이고 보행 육교는 단지와 연결되지 않은 상태로 시공 중입니다. 무엇보다 단지와 직접 연결된다던 육교는 엘리베이터로 올라가야 하는 일반 구조였죠. 입주 예정자들은 8억 가까운 분양가를 내고 믿고 샀는데 현장은 공사판에 사전고지도 없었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You despise against a holy, righteous God.
고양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육교가 완공되지 않으면 준공 승인 어렵다며 입주가 지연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행사는 장애인 이동 경사 문제로 설계 변경이 필요했다며 사전 고지가 불필요했다고 주장합니다. 포스코건설 측은 설계대로 시공 중이며 시행사와 지자체가 협의 중이라는 입장만 밝혔습니다. 분양 때는 송도급 신도시였지만 막상 입주를 앞둔 주민들은 말 그대로 흙먼지 속 부실 신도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